다양한 개성의 댄서들이 모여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포용해야 하기 때문이죠. 아름다운 춤이 탄생하는 과정은 어쩌면 조화로운 사회를 만들어가는 선거와 비슷할지도 모르겠습니다. 2025년 6월 3일 제21대 대통령 선거. 투표를 통해 보여주는 화합의 춤이 대한민국 역사를 만듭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생방송 남도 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톡톡의 김석훈입니다. 오는 5월 30일부터 6월 1일까지 목포의 차 안 다니는 거리 등 원도심 일대에서 제25회 목포 세계 마당 페스티벌이 개최가 됩니다. 어기영차 마당을 주제로 광복 80주년을 기념해서 더욱 풍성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됐다고 하는데요. 국내 최고의 민간 공연 예술 축제로 마당극에서부터 전통연희, 공중곡예, 인형극, 국악과 가요 그리고 클래식까지 다채로운 장르의 공연으로 누구나 거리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무대를 제공하게 됩니다. 특히 시민 참여형 프로젝트들이 대거 마련돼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생방송 남도톡톡입니다. 남도 예향인 오늘은 극단 갯돌의 손재오 연출과 함께 제25회 목포 세계 마당 페스티벌의 얘기 나눠봅니다.
문화예술의 향기 가득한 금요일, 톡톡 튀는 남도예향인 지금 만나러 갑니다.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 톡톡 금요일 남도 예향인 목포의 대표 예술인입니다. 극단 갯돌의 손재오 연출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극단 갯돌 거의 많은 분들, 아니 대부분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대부분의 시민들이 알고 계시는 그런 우리의 그 연예인, 예술인 단체죠. 예술인 단체라고 할 수 있죠.
네.
예. 그런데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조금밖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예, 극단 갯돌은 1981년도에 창단이 됐습니다.
어휴, 오래됐네요.
그러니까 5.18 이후 이제 그 청년과 학생들이 좀 각성이 돼서 아무래도 그런 그 뭐랄까 그 나라의 5.18 민중항쟁이라고 하는 그런 그 정신적인 영향들을 좀 받아가지고 그 지역에서도 뭔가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출발한 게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한 45년 됐네요.
예. 예. 예.
그래서
네. 처음에 출발할 때는 그러면은 마당놀이 단체였습니까? 연극 단체였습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 교육도 하고 또 마당극도 하는,
예. 교육은 어떤 교육?
그리고 이제 풍물이라든가 우리 대체로 민속에 관련돼 있는 거, 민요라든가 탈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시민들하고 함께 어울리는 그런 교육들을 좀 했고요.
아, 네. 네.
그리고 그 시민들이 좀 의식적으로 성장을 하면은 또 마당극도 같이 하고 하는.
네.
예.
나중에 단원으로 같이 들어와서.
아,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아니, 45년이나 되면은 정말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초창기 멤버들이 대부분이 <laughs> 지금 같이 단원으로 활동하는, 그때는 뭐 교육받는 그런 수강자였지만은, 예, 그런 단체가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네. 네.
요즘 주목하고 있는 갯돌이 이슈라면 어떤 것이 있습니까? 네.
저희 이슈는 지금 요즘은 이제 축제 기간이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민간으로 하는 예술단체거든요.
네네, 일단은 축제 기간이고. 네.
그러니까 이 축제를 또 공연예술 축제를 또 준비하고 또 기타 이제 새로운 신작도 준비하고 기존에 있던 작품들을 다듬어 가지고 또 준비하는 그런 단계에 놓여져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도 연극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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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공연도 하고요.
<laughs> 네.
예.
저희들이 이제 한 16명이 이제 그 월급을 받는 그런 단원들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네. 그래요.
굉장히 힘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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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주단원이요? 예.
상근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상근 단원인데 전업 단원이라고 하고요.
상근단원으로. 예. 예.
예술계에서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든지 먹고 사는 일들을 여러 다방면으로 공연 예술에 관련된 다방면으로 이렇게 사업을 해서 또 수익을 올려가지고 단원들이 이제 함께 나누는 생활고를 같이 나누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말씀 하시니까, 그 시라든가 그런 데서 문화예술단체에 대한 뭐 어떤 지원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일상 경비라든가 이런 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공연 지원을 해가지고 나오는 그런 경우 외에는 저희들이 다 밥벌이를 이제 스스로 해야 되는 뭐 <laughs>
예. 그러면서도 이렇게 45년간 줄기차게 활동을 해왔고 또 초창기 그 교육을 받았던 수강자였던 그런 분들이 이 단체가 좋아서 지금은 단원으로 이렇게 있다, 이제 이 말씀이신데, 어떤 그 극단 갯돌만의 그런 어떤 매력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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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들 아무래도 이제 공동체 여럿이 함께 예술이라고 하는 게 이제 공연예술 같은 경우는 서로가 다 힘을 보태가지고 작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공동체의 매력이 있죠.
네. 음.
정도 있고 의리도 있고 또 인간적인 어떤 사는 매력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다 속해 있기 때문에 갯돌만이 가지고 있는 매력인 것 같아요. 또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의 주요 그 바탕은 우리 전통 그 연희, 전통 국악 이런 걸 베이스로 하고 또 요즘에 트렌디한 그리고 현대적인 것들이 접목이 돼서 가는 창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기도 하고 또 우리가 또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굉장히 좀 만족하고 모든 단원들이 흡족하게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많이 힘들고
네. 고통을 즐기는 거죠.
배고프고 <laughs> 이럴 것 같은데 상당히 만족해. 왜 그러냐면요.
네.
그게 어떤 마력 같은 게 있는 것 같고 그래요. 그런 것들이 중독성이 예, 뭐 저 학교 다닐 때도 보통 예전에 이제 서클이라고 이제 그런 활동들 많이 했잖아요.
중독성이 좀 있죠. 네. 네, 네,
예전에 지금 동아리라고 이제 학생들 표현합니다만 그럴 때 같은 경우도 나갔던 회원이 얼마 못 가서 다시 돌아오고 예, 엄청 고생만 하는 <laughs> 그런 단체인데도 그렇게 활동하는 그런 학생들을 많이 보고 그랬는데 우리 극단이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 시민들은 그러면요, 감독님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가요?
네,
대부분이 극단 갯돌 하면은 아 연극하는 사람들 뭐 이렇게 기억을 합니까?
네, 네,
아니면 저 뒤에 저 산정 농공단지에서도 마당놀이도 많이 하고 이제 뭐 그렇기 때문에 아 마당놀이 하는 단체 뭐 이렇게 기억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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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시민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희도 뭐 자랑인 것 같지만은 참 고생한데 힘들 텐데 시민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문화적인 것들을 또 예술적인 것들을 제공해 준다라고 하는 그런 인상을 좀 많이 받습니다.
예. 예.
그래서 고생한다, 고생한다 이렇게 토닥거려 주시면서 응원해 주시는 그런 시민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그 한마디 말 그리고 그런 그것 때문에 저희들이 힘이 나고 또 그런 정체감이 좀 있습니다.
예.
특히 또 지역의 문제를 놓고 또 지역의 발전, 문화적인 발전 이런 것들을 놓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번 축제도 어떻게 보면은 지역의 가장 중심을 놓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역민들한테 축제를 관람케 해주고 또 축제를 즐기게 해주고 또 축제 속에서 우리 지역이 아 이렇게 예쁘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알게 해주는 그런 어떤 현장이죠.
네. 네. 예.
어떻게 보면.
특히 그 야외 마당극 같은 경우는 우리 목포에서만 갯돌이 연습을 하고 해도 사실은 꾸준히 연습을 해가지고 지금 뭐 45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훌륭한 공연을 선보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국내 다른 그 단체들, 그런 단체들을 1년이면 초청해가지고 목포 시민들에게 선을 보이고요.
네네. 네네.
또 어떨 땐 또 외국에서 초청을 해가지고 외국 단체들도 저 공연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또 이렇게 제공한다는 거, 이건 아주 획기적인 거고 정말 멋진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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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게 보통 이제 초청을 하게 되면은 극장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조명을 받고 또 무대가 어두워지고 그런 행위를 하는데 예술이 저희는 이제 거리에서 마당에서 진행한다고 하는 게 가장 특징적인 거고요.
예. 네.
또 그 마당에서 다양한 공연들, 그러니까 뭐 1년에 뭐 한두 번 볼 수밖에 없는 공연들을 여러 편을 뭐 저희들은 이번에 뭐 작품들은 뭐 40, 50편이 나오는 거니까 그 정도면은 굉장히 좀 풍성하게 진행을 하는 거죠.
네. 그래요? 엄청나네요. 예. 자, 이번에 지금 제25회입니다. 마당 페스티벌 처음에 하다 말겠지 <laughs> 아니면 포기하겠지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네.
그런데 꾸준히 해가지고 벌써 25년이나 됐어요.
아, 진짜 굉장히 길고 먼 길이었는데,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마당놀이를. 예.
처음에는 그냥 아, 이거 뭐 우리가 그때 갯돌이 20주년이 됐어요. 2001년도에.
그러겠네요. 한 20년 됐.
예, 그래서 야, 우리 20년의 청년이니까 이걸 뭐 기념할 일들을 그 해에 한번 하자.
예. 예. 네.
그렇게 했는데 뭐 이거 그러면 시민들한테 다시 돌려주기 위해서는 제1회로 하자.
예.
아, 이게 역사적인 운명의 순간이 돼버린 거죠. 이게 1회라고 붙였는데 다음 해에는 또 2회라고 또 붙여야 되니까.
아하. 예. 이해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아, 뭐 이거 운명이다. 아, 받아들이자. 그렇게 해서 25년을 쭉 해왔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25년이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노하우도 생기고, 아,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이번에 지금 개최하게 된 게 제25회 목포 세계 마당 페스티벌이고요.
네,
그리고 특별히 이제 광복 80주년 지금 기념행사로 더 성대하게 이제 개최를 하면서 포스터에도 뭐 독립만세 문구가 있고, 예, 그랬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성심껏 준비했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포스터에 독립만세 문구 넣고 광복 80주년을 여기에 기념한다, 이렇게 이제 기록한 어떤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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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올해가 광복 80주년이 된 해입니다.
네. 네.
그래서 한 해의 가장 중요한 해이죠. 어떻게 보면은 해방이 되는 일제 36년의 그런 치하에서 그런 그 많은 그 고초를 겪고 우리 민족이 그 해방을 맞이했으니 얼마나 기쁜 날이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또 그런 해방이 전국적으로 일어나는 거지만은 광복이 또 우리 지역만의 또 특성이 있으니까 요 사진 뭐 포스터 사진을 보면은
네. 네. 네.
요건 그 사진은 1945년도에 목포역 광장에서 그 시민이 세운 광복 그 탑입니다. 탑. 그러니까 얼마나 기뻤으면은 1945년도로 예, 수행해.
언제 그때 그런 걸 세웠어요?
근데 이게 이경모 돌아가신 이경모 사진 작가님이 그 광양분이시거든요.
네. 예.
그분이 이제 여순 반란 이런 쪽 사진 다큐멘터리로 아주 유명하신 작가님이신데 그분이 찍었던 사진이 그대로 한 장이 떡하니 남아있는 겁니다.
예. 아, 남아있지. 아.
그래서 이제 이게 광복날에 찍었을 것이다라고 추정을 하긴 하는데
아하. 네.
그 시민들이 이게 좀 얼키설키 막 하는 그런 사진들이거든요.
참 대단하네요. 예, 사진까지 포스트, 예, 팜플렛에 있네요.
그러니까 좀 엉성한데, 그런데 이건 정말 너무 멋진 사진이다.
예.
그래서 이걸 우리가 복원을 한번 해보고 또 이걸 좀 더 확장시켜서 여러 다양한 방면으로 기념을 해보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그런 마당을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이번 마당 페스티벌에서는 광복 80주년을 우리 지역에 일어난 일들 또 우리가 앞으로 이 지역에서 해야 될 일들 이런 걸 놓고 저희들이 기념을 하는 그런 축제입니다.
예. 야. 예. 그러니까 이런 포스터 한 장에도 예, 광복의 의미를 새기기 위해서 참 이 사진을 구했다는 거, 이경모 사진작가의 작품, 예, 그냥 봐야 될 사진이 아니네요, 이게.
네네. 그러니까요. 네. 네.
예.
예술가는 그런 단순한 사진들 속에서 사건들을 유추해내고 또 여러모로 영감을 받아서 다양한 콘텐츠로 만드는 일들이죠.
참 대단한 분인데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죠.
그 사진 한 장이 광복 때, 광복을 맞아서 목포 역전에 이렇게 여기에 세웠던 탑.
네.
예, 참, 예, 대단한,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그러니까 80년 지난 올해에 이 축제에서 시민들이 한번 이 광복탑을 복원해보자 그런 프로젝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예. 그게 이제 우리 로컬 스토리인데 그것도 하고 그 다음에 다 만들었으면 이제 맥주 파티도 한번 해보자.
예.
그래서 아, 예, 그날에 같이 하죠.
같이 합니까?
예, 예.
광복탑이라면은 이걸
지금 만들고 있고요. 그건.
목재로 해서 이렇게 세우는 겁니까?
예, 예, 예.
그 목포역에다 하는 겁니까?
예, 예.
그대로?
목포역에다는 하지 않고 로데오 광장에다가 세우는, 예.
예. 아, 로데오 광장 쪽에다가. 예.
그렇게 진행이 되죠.
그래가지고 그걸 세우고서 그 다음에 맥주 뭐
예. 예. 이제 그 수제 맥주 이제 목포 광팔 홉이라고 하는,
광팔로 <laughs> 이 뭡니까?
예, 그런 그 맥주 파티를 하는 겁니다.
예, 이 뭐예요? 예.
이것도 수제 맥주인데 그 시민들이 지금 맥주 담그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날 개봉이 됩니다.
아하.
그래서 그 개봉을 된 걸로 개막 때 마시고 또 따로 파티를 하는 그런 거고요.
예.
그 다음에 그날 또 우리 전남 서남권에 있는 지역의 풍물패들이 잔뜩 모여서 그 풍물놀이 한마당을 목포역에서 개최를 또 하기도 하고요.
예. 예. 그건 여기에서 하는 겁니까?
네, 그건 여기에서 합니다. 거기가 이제 개막 퍼레이드, 개막, 그러니까 30일 날 금요일 날 개막을 시작하는 날이기 때문에 퍼레이드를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목포역에서 시작해가지고 로데오 광장으로 와가지고 맥주를 마시는 그런 겁니다.
하고, 예. 네. 목포에서 마당놀이 하고, 예. 아, 시민야외극 엄마의 해방일기, 이건 무슨 얘기인가요?
네, 예. 네, 요것도 이제 광복 80주년 기념해서 하는데 그 목포 출신 소설가 박화성 선생님이 그 호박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어요.
예. 네. 네.
근데 37년도에 1937년도에 지었는데 요걸 해방 이후로부터 계속 확장을 한번 해보자.
네.
각색을 하는 거야, 각색을. 그래서 그걸 가지고 목포의 그 죽동에 옛날에 그 50년대, 60년대, 70년대 그 콩나물 동네라고 하는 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죽동은 콩나물 동네로 유명한 데거든요. 콩나물을 길러서 시장에다 내다 파는. 그래서 그 죽동이 콩나물 동네로 유명한 데입니다. 그래서 그런 소재를 가지고 엄마의 해방일기라고 하는 제목을 시민들이 지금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화가의 집에서 공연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 죽동 현장에서.
아, 이건 화가의 집에서, 예.
예, 예.
네. 목포문화인데 이제 정태관 씨가 운영하는 그쪽에서 이제 한다는 거죠.
네네네네. 네네.
예. 그리고 이번 페스티벌에 이제 특별히 눈여겨봤으면 하는 이제 프로그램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뭐 국내 공연작도 있고 해외 초청 공연작도 있고요.
네.
예. 또 여기에서 준비하는 것도 있고 이제 그런 것 같은데 좀 소개를 해 주십시오.
그 이번에는 이제 해외 작품이 한 작품이 들어와 있는데 그 프랑스 팀의 이제 거리극 팀인데요.
예.
이 팀 극단 아마니라고 하는 그 팀인데요.
아마니, 예, 아마니, 예.
네네네. 이제 새 얼굴의 오케스트라라고 하는 그 거리극입니다. 이거 이제 개막하고 함께 이게 5월 30일 첫날 금요일 날에 이제 개막식에 이제 이 친구들이 같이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개막식 하고서 개막놀이 하고, 예. 개막놀이 해야 돼요? 아, 예.
예, 그 뭐 대형 탈들이 얼굴이 세 개의 대형 얼굴이 나와요.
예.
머리가. 그 머리를 이고 12명의 그 브라스 밴드와 함께 이제 그 거리 퍼레이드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거리 퍼레이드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이어서 이 거리극을 아주 그 환타지스럽게 하는 그런 그 해외 프랑스 팀들을 초청을 했고요.
예. 네.
또 국내 팀으로는 이제 마당극은 기본적으로 이제 초청을 했고, 또 예, 또 퓨전 국악이라든가 또 시민들이 좋아하는 서커스, 뭐 아이들이 좋아하는 인형극, 뭐 마술, 그 다음에 어르신이 좋아하는 국악, 뭐 이런 다양한 종목들이 아주 국내에서 아주 유명한 팀들이 와가지고 공연을 하고요.
예. 각 지역의 마당극 대표 공연작들, 예. 네. 네.
또 우리 이 지역에 있는 예술가 또 문화 동호회 팀들도 다양하게 거리에서 이제 공연을 하는 거에 되겠습니다.
코믹 마임 뭐 빽빽인가요? 이것도 있고, 예.
네네네네네.
각 지역에서 정말 꾼이라고 할 수 있는 분들 다 모이시는 것 같아요.
네네. 아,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알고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될 텐데,
네. 네.
아까 이제 그 개막놀이 공연이라든가 개막 퍼레이드라든가 그런 것은 이제 역전으로 가면 되겠습니다만은 지금 그 장소 자체가 제가 생각할 때는 로데오 광장도 있고 목포역 광장도 있고 차 안 다니는 거리도 있고 뭐 이런 식이다 보니까 빛의 거리도 있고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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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러다 보니까 그때그때 좀 헷갈릴 것 같아요. 공연 볼래도.
예. 일단은 로데오 광장을 기점으로 해서 로데오 광장을 오시면은 1마당, 2마당, 3마당 이렇게 해서 마당이 가깝습니다.
예. 예. 거기 기점입니까? 아, 예. 아, 거기가 중심에서,
그래서 그 넘버가 이제 번호가 써져 있기 때문에 뭐 그쪽에서 어슬렁거리면은 아주 뭐 모든 걸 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첫날은 이제 목포역 광장에서 퍼레이드를 해가지고 이쪽 로데오 광장으로 와가지고 로데오 광장에서 펼쳐지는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로데오 광장에서 있다 보면은 뭐 어느 쪽이 좀 시끄러우면 그쪽으로 <laughs> 가면 되겠죠.
아, 그렇습니다. 네네.
소리 좀 나고 그러면은, 예.
예.
그런데 중심이 그쪽이기 때문에 로데오 광장.
거의 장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골라서 보는 재미도 있고 또 시간들도 뭐 그렇게 길지 않고 아주 흥겨운 볼거리들이 있으니까요.
네. 그래요. 흥이 있어야 돼요.
네네.
이런 공연들은. 예.
네네네.
우리 저 시민들 또 저 서남부 지역에 살고 계시는 우리 청취자분들 많이 관심을 가지시고 또 즐거운 한마당에 이건 뭐 저 당부하는 것보다는요.
음.
즐거운 한마당에 그냥 참여하시고 즐겁게 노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 저 목포 상인회 쪽에서도 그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를 한다고 했습니다.
네네네네.
어떤 행사들이 좀 있는가요?
이제 그때 당일날 오시면은 그쪽 상가에서 이제 물건을 구입하시면은 그 상품, 그 영수증을 주면은 거기 오쇼잉이라고 하는 그 상품권 경품을 추첨을 해서 선물을 드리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게 이제 우리 원도심 상인회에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각 가게마다 다 하는 겁니까?
그 원도심, 목포 원도심 상인회 회원 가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하면은 영수증을 가져오면은 경품을 드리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게 오쇼잉 경품 행사입니까?
네네. 네. 요건 이제 상인회에서 계속 주최를 해왔기 때문에 시민분들은 다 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그리고 뭐 굿전이라는 것도 있고 또 예.
네. 굿전은 이제 아주 저희 그 축제의 킬러 콘텐츠거든요.
그 이게요?
네.
<laughs> 예.
엽전 같은 걸 저희들이 제작을 해가지고 그게 코인이죠, 일종의.
예. 예.
그래서 공연자한테 이제 동전을 던지는 그런 행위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공연자가의 공연이 작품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그게 한 입에 이제 1,000원씩이에요.
네. 자, 좋다 하면 예.
그걸 이제 그 굿전 교환소에서 사가지고 마음에 드네.
예. 예.
그래서 그 동전을 코인을 주는. 그리고 그 코인을 받은 코인은 출연자가 이제 그 사무국으로 와서
아. 네. 환전할 수 있고.
환전해 가서 공연자한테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그 서양에서는 버스킹이라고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우리나라에는 옛날 굿전이라고 전통시대에 있었던, 예.
예. 아, 있었어요, 이게?
이 엽전을 줄타기 할 때도 잘하면은 엽전을 입에다 물어주거나 혹은 그 장고에다가 꽂아주거나
예. 예. 예.
악기에다가 뭐 해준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굿전을 했던 거죠, 실은.
그것을 재현하기 위해서 한 게 지금 굿전.
네네.
예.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laughs> 아니, 그리고 이 동전 자체가 굿전 해가지고 <laughs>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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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래서 또 새롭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 5월 행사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그 제25회 목포 세계마당 페스티벌 행사가 되는 거고요.
네.
또 다음 6월에 또 무슨 행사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6월에는 이제 그 문순득 페스티벌인데요.
6월 행사는 무슨 행사예요? 예.
줄여서 이제 문페스타라고 합니다. 이제 그 이건 신안 국제 문페스타.
아, 그렇게 부릅니까? 예. 아, 네.
정식 명칭은 그러는데 짧게 해서 문페스타라고 하면 다 압니다.
그러면 2025 문페스타.
예.
예.
그래서 이제 문순득이 이제 그 우이도 그 섬 홍어장수거든요.
분이죠. 예.
그 홍어장사꾼이 그 풍랑을 만나가지고 이제 표류를 3년 2개월 동안 한 거죠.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오키나와, 필리핀, 마카오, 중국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횡단해서 이제 다시 살아서 돌아오는데, 예.
그게 3년 2개월이었습니까? 예.
그런 그 표류 일기, 이분의 어떤 장엄한 삶을 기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문페스타라고 만들었고요.
예.
이번 주로 이제 여행 컨셉으로 가는 겁니다.
어떤 걸 합니까? 예.
그래서 미리 여행자를 모집해서 저희들이 이번에는 우이도에 도착해서 문순득 생가 그쪽을 답사를 하고 또 도초도 들려서 또 여러 역사 문화 유적을 답사하고 또 그 다음 날에 이제 흑산도로 와서 흑산도에 또 답사를 해서 마지막에 이제 콘서트 축제로 마감을 하는 그런 겁니다.
네. 예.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뭐 2박 3일 동안 같이 가는 겁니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뭐 잘 설명하고 알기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안내를 하고 하려면은 좀 전문가들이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이제 저희 이제 그 이윤선
아, 예. 서남해안 포럼, 예.
서남해안 포럼 이사장님이시고, 그다음 최성한 목포대
이사장님, 예, 예, 예. 목대 교수님이고, 예. 사학과 교수님이죠?
사학과 교수님이시고, 그다음에 이재근 그 학예연구사, 신안군 학예연구사, 이렇게 거의 전문가분들이 가셔가지고 모르는 이야기들, 섬에 모르는 이야기들을 그냥 막 쏟아내니까 여행자들은 엄청 기대가 되는 프로그램이죠.
예. 예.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것은 <laughs> 이야기해봤자 저번치 재미가 별로 없잖아요.
네. 또 그냥 그런 답사만 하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에 좀 감흥이 돋으면은 그 노래도 하고 연주도 하고.
예. 예. 네. 아, 그 팀도 또 같이 갑니까?
네, 그렇습니다.
동행. 아.
그러니까 길 위에서 배우는 학교. 그래서 이제 road scholar라고 이제 유럽에서는 이제 이미 오래전부터 했는데
예.
섬 road scholar라고 하는,
섬 로드 스콜라.
예, 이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문페스타 기간 안에 진행을 합니다.
예. 네. 문페스타에 참여 원하시는 분들, 극단 갯돌에 한번 문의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면서 이 문화기행을 성황리에 또 잘 추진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또 뭔가 또 많은 분들에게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극단 갯돌의 손재오 연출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함께 사는 세상이 방송되는데요. 전라남도 마을 공동체 만들기 지원센터의 노용숙 센터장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시사 교양 채널 KBS 1.